예, 어서오세요. 안 켜져요. 전원은 들어오네요. 일단 전원만 켜지고 반응이 없네요. 요거는 램 접촉 불량이었던 것 같고, 예, 어떤 거요?
예.
이거는 빠져있네요. DVD 쓰세요. 이거 어디서 조립하신 건가요? 선을
아, 그때 고등학교 맡겼거든요, 다른데.
이렇게 아, 선을 왜 이렇게 놔뒀지?
거기서 이렇게 해놓은 것 같아요.
이렇게 안 하는데. 켜고 나서 느려지던가요? 이게 SSD가 보통 300메가 나와야 되거든요. 근데 이게 D램 없는 제품이라고 치고도 너무 낮게 나오거든요. 최소 100메가로 툭 떨어지죠. 여기 올라갔다가 여기가 거의 100메가 선이죠.
예. 예, 예.
150이고 100이고 원래 300메가 여기서 왔다 갔다 해야 되거든요. 가끔 떨어지더라도. 그런데 거의 100메가거든요. 요게 불량이에요. 쓸 수는 있는데 이것 때문에 게임이 로딩할 때 툭 끊길 거고요. 그리고 오래 하면 CPU 발열 때문에 툭 끊길 거고요. CPU가 섰다. 이렇게 꺼져버리죠. 디스크 오류가 있나 보네요. 예, 밑에 큰 하드디스크고요.
두 개.
요거는 SSD라고 반도체 형식으로 된 거거든요.
예.
하드디스크는 요즘에 게임 설치해가지고 하는 건 안 되고요. 느려가지고 저장 장치로만 쓰셔야 되고, 게임이 요즘에는 보통 한 50기가에서 100기가 정도 하거든요. 게임 자체가. 예전에 저희 때야 한 500메가 CD 한 장 그랬지만 요즘에는 한 10배 정도 커졌거든요.
예.
요걸 큰 걸로 바꿔야 돼요, 용량을. 이게 120기가거든요.
예. 이 하드 이게 500기가 이상 있던데.
그건 느려서 못 씁니다. 여기에 보면 하드디스크는 물리적으로 돌리거든요. 예, 그게 하드디스크거든요. C는 요거요. 120기가.
그러면 지금 윈도우 같은 게 이게 C에 다 들어갔을 거예요.
예, 지금 하드디스크에서 부팅을 하면 거의 부팅이 하는데 엄청 오래 걸려요. 예, 이거 보면 예, 100메가 나오죠.
1테라 가까이 돼도 부팅 자체 늦게 된다. 예.
최대도 100메가죠. 하드디스크는 읽는 게 7200rpm 기준으로 한 100메가 정도 나오거든요. 그래서 속도가 안 나오고, 그 다음에 요거는 300메가가 나와야 되는데 근데 100메가 떨어져 버리죠. 이게 지금 문제가 있는 거예요. 느린 거.
또 이거 바꿔버리면 윈도우 다시 깔아야 되네요.
요대로 복사는 할 수 있습니다. 요 윈도우 똑같이.
아, 그래요?
예.
이거 하나 바꾸면 얼마나 하죠? 바꿔야 되긴 바꿔야 되네요, 그러면요. 게임 계속하고 뭐 하려면.
예, 게임 그런데 하시려면 쿨러도 바꾸셔야 되고, 게임 하실 경우 뭐 500기가 정도는 가셔야 될 겁니다. 두 개만 설치해도 요즘에 한 200기가 차지해 버리거든요. 좀 넉넉 잡으면. 아, 램 저쪽 불량 계속 일어나네요. 이거 슬로우는 안 되겠네.
건전지도 다 달았네요. 바이오스 저장하는 게 싹 지워져 버리거든요. 컴퓨터 전원 끄면 날짜하고 저장돼 있던 거, 그런 것들이 싹 지워져 버리거든요. 아, 게임을 하드디스크에 설치했나 보네요.
예.
이거 나중에 지우시고 전부 다 이제 SSD에 설치하라고 그렇게 그 아드님한테 한번 말씀해 주세요.
예. 아, 다 뽕기포로 하면 돼요.
예, 하드디스크에서 읽어오면 게임 요즘에 무조건 끊기거든요.
이거는 그냥 저장용으로만 쓰고,
예, 그거는 뭐 사진이나 영상 그런 거 저장용.
데이터 저장용으로 쓰고, 구성하고 하는 거 이걸로 쓰고.
예, 예. 게임 같은 거 수시로 읽고 써야 되니까 속도가 요 정도 나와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러면 게임 하다가 잘 안 할 게임 치고 또 없애버리고 또 그 게임 있다고 하고 그런 식으로 해야겠네요.
예, 예. 500기가니까 뭐 여러 가지 깔아도 충분히 되기는 될 겁니다.
이게 작으니까 이제 이걸 이제 사서 이제 게임 깔아 써라고 했는데,
아, 예. 아, 예. 아, SSD를 사셔야 됩니다. 하드디스크는 가격이 어떻게 보면 뭐 절반밖에 안 하거든요. 예.
싸서 이제 했는 것 같아요.
그런데 느려가지고 이거 챙겨 드릴까요?
아니, 뭐, 못 쓴다면서요.
아, 버릴까요?
쓴 다음에 가봐요.
예. <laughs> 예, 못 씁니다, 이거.
쓸 수 없다면서요.
나온 지가 한참 됐거든요. 예, AS 안 될 겁니다, 이거. 그럼 폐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안녕히 가세요.